오키, 같이 하시죠. 쿵쿵따.
야야, 레, 레디 해봐. 강제로 시작해서 방장 뺏어버리자. <laughs> 야, 방장 뺏어버리자. <laughs> 어. 저 사람 안 달리나 본데? <laughs> 나이스 바리게이트. 아싸, 일 등. 방장이다.
뭐누 이게?
뭐야? 어, 깨어났다.
뭐야? 아니 뭐야?
아니 뭐야? <laughs>
방 만든 거 아니라고.
그냥 만든 방이었대. <laughs> 뭐야? 민수 혼 좀 날래. 뭐야 이거?
뭐요? 뭐요?
왜 자꾸 혼내? 왜 그래?
혼 좀 날래.
내가 뭘 잘못했어? 레디해라 혼난다.
레디해라 혼난다.
이씨, 뒤졌어. 몸에 킨다. 레, 레, 닥쳐 시작해.
스펙터 좆됐네.
<laughs> 응, 뒤졌다. 특별히 몸에 오십이 단계. 쟤 덜덜거린다. 어? 그러면 주사를 높은 거 쓰나 보네. 그러면 건드려주는 게 인지상정. <laughs> 혼내마. 아, 이게 덜덜이 거리면 이제 주사율 차이가 심하단 거거든요. 아, 그냥 가야겠다. 아, 또 괴롭히면 또 논란 생기니까. 아, 여러분, 저 혼낸다는 거 제가 방어한 것 뿐이에요. 정당 방어. 주매위였으면 크게 혼났대.
주매위였으면 크게 혼났다.
<laughs> 존나 하나도 안 무섭다. 야, 뭘 차가 정당하잖아.
차가 정당하지 않은데.
쥐도 스펙터 타고 있으면서. 주매 뭔지만 보자. 어, 고르고 있어. 나갈게. 존내 설레면서 맵 고르고 있었죠? 응, 나갔죠? 일 대일 마임 이상. 오. 님, 초보 아님? <laughs>
뭐요?
아니, 아, 나 일 대일 방이라 해서 존나 고수인 줄 알았는데 뭔가 느낌이. <laughs> 어, 어, 아니, 잘한, 잘하네. 오. 아, 저도 프로가 아니라 저도 마임불이거든요. 아, 일단 이분이 집중할 수 있게 앞으로 가지 말고 뒤에서만 쪼자. 어. <laughs> 이분 이제 빡 집중시켜야 되거든. 오. 자, 덕분에 익시드는 가득 채워지는 중. 오, 잘하시는데. 어, 익시드 안 써. 쓰지마, 쓰지마. <laughs> 내 익시드는 한 방을 위한 것이다. <laughs> 아니, 익시드 안 써도 이게 좀 잘 쫓아가지네, 이게.
아니 이게 뒤에서 주는 압박이 엄청 심하거든요, 카트라이더. 그래서 그 백미러 옵션 끄는 사람이 있어요. 아예 안 본다고. 몸싸움 걸어보자고요? <laughs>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. 욕하면 안 돼요. 몸싸움 했다고. 자, 갑니다. 뿡! 저 진짜 한 번만 해서 한 번만. 아 진짜 이거 정당한 몸싸움이에요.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. 아시겠죠? 그리고 익시드 안 쓸게요. 막아볼게요 잠깐. 자, 이제 써볼까 이시드를? 휴, 겨우 이겼다.
왜 조정제어 걸리지?
왜 조정제에 걸리지? 그게 바로 폴터가이스트 붕쉐. 어? 뭐야 이 사람 나보고 잼민이라는데?
잼민인가?
어? 잼민이 컨셉을 이어가볼까? 님, 김학사 알아요?
네.
구독했나요?
아니요.
형독 아시나요?
알레.
구독하셨나요? 아니요, 카트는 구독 안 해요.
아니요, 카트는 구독 안 해요.
레디 좀요. 나 혼 좀 낼게요. 아 이런 씨발 잠깐만. 아니 김학사님 그렇죠 나를 안... 아 미안해요. 정당한 거예요? 아 나 이분 아 진짜 아니 어, 어떻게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. 하, 너무하시다 진짜. 아니 이거 이것도 맨 뒤로 가볼까? 뒤에 쫓아가봐야지. 일단 팀부 챙, 챙기고. <laughs> 아, 나 이분 잘하네. 진짜 연습하려고 하시네. 아 그러면은 아 이게 내가 몸싸움 붙으면 내가 세가지고 연습이 안 되시고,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러면 내가 <laughs> 몸싸움을 어떻게 해야 이분이 연습이 될까? 야, 조지라고요? 아 어떻게 조지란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선량한 어 유저분이신데 저는 그런 거 진짜 싫어해. <laughs> 익시들어 치워져버리기!
헛소리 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해라.
아, 오케이. 자, 여기서 아웃 딱 파주고 들어오시겠죠? 이 시들로 딱 들어가고요. 자, 살짝 건드려주고요. 자, 오른쪽 봐주고요. 왼쪽 봐주고요. 어? 어, 졌다. 휴, 땀땀.
이거 잇몸 개세네.
님 몸 개세네. 아, 비결 알려드려요? 아, 이분 나 진짜 모르나 본데? 그냥 카트만 하시나봐. 헤르츠 낮은 거 아니냐고요?
헤르츠 낮은 거 아님?
예? 님 몇인데요?
저 백사십사.
저 이백사십이요. <laughs> <laughs> 야, 아 진짜예요.
아닌 것 같은데.
근데 왜 이렇게 쓰냐고요?
근데 왜 이렇게 쌤?
비법이 있다니까요. 궤도전차 골라보세요. 알려드림. 게임에서 정하는 거냐고?
게임에서 정하는 거임.
야, 이분 진짜 모른다. 아, 그러면은 어떻게 말해야지? 인터넷을 바꾸는 건데요. 요즘은 기가 인터넷이잖아요. 그 옛날 메가패스 <laughs> 아시나요? 케이티 메가패스 그거 쓰셔야 돼요. 메가패스 이용한 지 이십 년 넘어서 아직도 서비스 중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 전화선 뽑아서 인터넷 해야 해요.
나에게 속도가 있기 때문이다.
에이, 잠시만요.
에이, 잠시만 쳐봄. <laughs> 아, 씨발, 그걸 왜 쳐봐.
저범.
아, 씨발, 웃어? 하, 시작하세요. 아, 잠깐만, 용서할 수 없어 이거는. 아니 진짜 어떻게든 좀 훈훈하게 지내보려 했는데 이 사람이랑 안 되겠네요. 여기서 나 잠깐 막아볼게요. 당신 날 뚫을 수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왜 이십구 번한테 에? 웃어요? 에? 어이 참, 어? 어 잠깐만. 어? 어 잠깐만. 형님! 선배님! <laughs> 선배님 잠시만요. 아 선배님, 아, 아 잘하시네요.
님 그렇게 막기만 하면 짐.
님 그렇게 막기만 하면 짐. 우와! 속이 뻥이라니요 여러분들. 아, 자 주행으로 갑니다. 아 진짜 한 개가 먼저 보여줄게. 한 개 주행 갈게요. 어택 빌드 갑니다. 야래 야래 슈가나이나. 혹시 일 대 칠 막장 모드 아시나요? 얘들아 버스트 콜 한번 간다. 기다려봐. 대기하고 있어.
그거 옛날에 봤는데 영상에서
아, 한번 해보실래요? 친구들이 같이 하자고 해서 한 판만 해보실래요?
갑자기 쇼.
한 판 하고 나가라고 할게요.
제가 막자는 건가요?
님이 막히는 거예요.
네네.
일단 <laughs> 맵부터 보겠습니다. 전용 맵이죠? 예. 얘들아 간다. 님 카운터 삼, 이, 일 한 번씩 쳐보세요. 어, 삼.
삼, 이, 일.
<laughs> 얘들아 지렸다. 어 아주 지렸어. 어, 엄청 빨리 들어.
엄청 빨리 들어오네.
야 근데 저분 익시드라서 최대한 신중하게 막아야 돼. 신중하게. 네네 바로 출발하세요. 야야 저 사람 잘하거든 진짜.
오, 오, 왔다 왔다 왔다. <laughs> 나이스, 잘했어. 그렇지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어, 잘한다. <laughs> 오, 오지마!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뭐 카트를 삭제합니까? 지금 이분 노는 거예요. 저번에 쇼케이스 그것 때 말씀드렸죠. 즐길거리가 없다. 그러면 뭐냐, 나를 찾아와라. 지금 제가 에? 즐길거리, 아이 씨발 이거 왜 걸렸어? 야, 야 뽑아줘. 어, 나이스, 고마워. 어, 올라갔네. 아, 뚫렸 뚫렸 뚫렸다 뚫렸다. 아이 참. 야 얘들아, 아 똑바로 안 해? 지금 선량한 유저에게 지금 즐거움을 이것밖에 못 주는 거야? 똑바로. 아, 짜 떨구지 마. 아이씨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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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야, 야, 잠깐만. 야, 이분 키보드 났어. 아 잠깐만, 이거 나 느낌 이거 그거 같은데? 이거 몰카냐 이거? 아 잠깐만, 저번에도 <laughs> 야 이거 야, 야 이거 올려놓으면은 우리가 못 가잖아 이들아. 어? 살아났어. 야 나 나 올려 나 올려줘. 내가 내가 꺼내올게. 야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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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저 사람 간다 저 사람 간다 저 사람 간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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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고. 야 이거 낚인 거라고 이거. 이야! 아 낚시야 낚시 낚시 낚시. 아 뭐야 이거. 아이 몰카잖아 이거. 아 뭐야, 모른 척 했었네 여태까지 저 사람. 아 이거 다른 사람인 줄 알았는데. 아이 또 속네 이걸 진짜. 아이 저 투수야 투수. 그 어 중선이 말하는 거 아니야 저거. 야 뭘 나 막어. 예 막아봐 막아봐. 일로 와봐. 어? 뒤는 좀. 아이 참. 아 나와. 야, 야 니들이 뭘 날 상대하려고 새끼들아. 어? 뭐 임마 갈게. 아 자야. <laughs> 이 사람 뭐해? 어? 뭐야 이거. 어 이거 썸네일 각인데 이거? 와 감사합니다. 이 썸네일까지 또. 아, 아유 가볼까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이게 말이 된다. 야, 야 나도 미안하다 얘들아. 야 미안한데 나 설정 건든 거 없어 진짜. <laughs> 아, 나도 억울해.